검푸른 바다, 바다 밑에서 줄지어 떼지어 작물을 호흡하고 길이나 대구리가 클 대로 컸을 때 내 사랑하는 짝들과 노상 꼬리치며 춤추며 밀려다니다가 어떤 어지 어부의 그물에 걸리어 살기 좋다는 원산 구경이나 하후 이집트의 왕처럼 미라가 됐을 때 어떤 외롭고 가난한 시인이 밤늦게 시를 쓰다가 쇠주를 마실 때 그의 안주가 되어도 좋다. 그의 시가 되어도 좋다. 쫙쫙 찢어지어 내 몸은 없어질지라도 내 이름만 남아있으리라. 명태 <laughs> 명태라고 이 세상에 남아있으리라. 끝. 아.